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궁뎅이 복숭아 가져온 연희입니다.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더 새롭네요. 앞으로 귀염귀염한 폰트 자주 가져올게요. 네? 아니, 다짜고짜 들어오셔서 하는 말씀이 폰트 별로라고요? 폰트 제작진님께도 그렇고 저한테도 좀 신뢰되는 말인 거 아세요? 님은 일상이 십이세요? 왜 저러고 사시는지 원. 예? 이게 뭔 패드립이에요. 님 패드립이 뭔지 몰라서 하시는 말씀이세요? 패드립은 부모님 욕하는 걸 말하는데요. 이게 어딜 봐서 패드립인지 참 어이없네요. 에? 전 그렇게 외선이 한 건데요. 왜 중요한 말만 빼먹고 말하세요? 계속 시비만 걸면서 살고 싶어요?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님한테 득될 게 뭐가 있는데요? 없잖아요. 그런데도 계속 시비 거실 건가요? 네, 이제라도 깨달아서 다행이네요. 다만 다음부터는 이러지 마세요. 여러분, 심심하지 않나요? 저희 뭐 게임 같은 거라도 할까요? 아, 네. 그럼 저희 마피아 할까요? 아니면 삼육구 같은 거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그니까 둘 중에 뭐 할 거냐고요. 여러분, 아니 지우는 그래도 원래 이상하니까 그렇다 쳐도 여러분까지 왜 이러시는데요? 에? 지우 바이러스라도 감염되신 거예요? 여러분, 죽지 마세요. <laughs> 지우 바이러스에 걸리시다니 죽으시는 건 아니겠죠? 오, 역시 반응했군. 크크. 이제는 응만 보내지 않네? 키키, 지우의 약점을 공략했지. 아, 물론 이건 사실이긴 하니까.
뭔 개소리. 너랑 같은 조언 하기 싫어서 싸우는 건 아니고? 참, 만다, 망상도 정도껏 해야 봐주던가 하지. 응? 참 봐주지도 못하겠네. 너 거울 좀 봐봐. 어때? 너 솔직히 말해봐. 이뻐, 안 이뻐? 그래? 그럼 넌 아따맘마가 이쁘다고 생각해? 너 아따맘마 닮았어. 아까 거울도 봤잖아. 이제는 현실을 인정해. 아, 우리 반 유아영이구나. 안녕. 근데 내 실시간에는 무슨 일이야? 아, 얘 저번에도 내 친구들한테 막 내 뒷담하고 허위사실 유포해서 싫은데. 갑자기 또 친해지고 싶다고 착한 척? 으, 소름 돋아. 분명 무슨 목적이 있겠지? 그런 걸 왜 묻지? 설마 얘 최율 좋아하나? 근데 최율 얘 같은 스타일 진짜 싫어하는데. 골탕 먹여볼까? <clears throat> 아, 뭐 인정하기는 싫지만 남매야 우리. 그런데 걔가 너 좋아한댔거든. 혹시 너도 걔 좋아하면 내가 이어줄까? 이 년이나? 이러면 골탕 먹이기 좀 미안해지잖아. 근데 뒷이야기가 뭐? 내가 최율이랑 다정하게 참, 안 되겠어. 골탕 먹이자. 헐, 그랬구나. 일단 내일 네 시에 실시간 킬 테니까 그때 이어줄게. 그리고 타이밍 봐서 고백하면 돼. 알겠지? 그래, 그래. 잘 가. 일단 최율 좀 불러서 도와달라고 해야겠다.
아, 그게 오빠, 나 좀 도와주라. 응? 내가 싫어하는 애가 있는데 오빠를 좋아해서 그냥 걔 좀 설레게 해주고 나중에 고백하면 차갑게 차버려줘. 아잉, 오빠, 내가 사달라는 거 사줄게. 음, 뿌링클하고 치즈볼 어때? 아, 진짜 돼지. 그, 그래, 알겠어. 내일 네 시까지 실시간 키면 들어와. 이응, 이응, 실시간 꺼요. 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연희입니다. 채율하고 아영 들어와. 응, 아마 곧 들어올 거야. 우와, 채율. 연기 왜 이리 잘해? 이거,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? 아니, 잠깐. 거기서 고백하면 내가 못 보잖아. 지금 하라고 해야겠다. 아영아, 지금 고백해. 이왕이면 음료수는 커플 대고 마시는 게 좋잖아. 음, 내가 언제 그랬더라. 기억이 잘 안 나네. 미안. 어, 엉.
띠로 띠로리로리.
로리로리.
지금 통장에 해킹을 당하셨 통장에 비밀번호를 빨리
당신의 통셨습니다. 이메일과 비 보내줘야 합니다.
네? 저 제 통장에 이메일이랑 비번 모르는데요. 그리고 통장에 그런 게 있어요? 처음 듣는데요.
음, 그럼 혹시 현금으로 가지고 얼마 정도 되죠?
혹시 지금 갖고 계신 돈이
음, 한 천 원 정도 있는데요. <laughs> 뭐야, 저 사람. 딱 봐도 보이스피싱이네. 후, 짜증나. 에? 왜 아까 보이스피싱이랑 똑같은 질문을 하지? 수상한데. 나? 지금 천 원 정도 있어. 나 돈 좀 빌려주라. 떡볶이 사 먹어야 하는데. 엥? 내가 왜? 하, 설마. 아까 그 보이스피싱 범이 서하? 인 것 같은데. 진짜 뭐야? 말투도 비슷하고. 진짜. <laughs> 근데 너 혹시 나, 나한테 전화한 보이스피싱 범이니? 아닌데 왜 말을 더듬어? 더 수상하게. 솔직히 말해봐. 너 맞지? 아까 전화할 때 딱 봐도 변조한 티 팍팍 나고 또 말투도 딱 너였어. 그리고 실시간까지 와서 나한테 대놓고 물어보는데 어떻게 모르냐? 어쩌긴 너 신고해야지. 내가 언제 유튜브에서 신고한대? 경찰서 가서 신고할 거야. 너 콩밥 먹일 거라고. 사기죄로 고소가 가능한 거 아려나?
응? 내가 왜 그래야 되지? 너 지금 끝까지 사과 또 안 하고 뭐? 좋게 좋게 넘어가? 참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. 그리고 죽는 건 너 사정이고요. 아무튼 그냥 초단이나 드세요. 다음에 얼굴 한번 보고 얘기해요. 그럼 저도 실시간 꺼요. 안녕. 십삼 호 지우기.